떠나요 둘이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근로기준법 제9조 중간착취 배제의 날입니다. 근로기준법 제9조는 사실 좀 쉬운 쟁점이에요. 아시겠지만 이미 2012년 공인노무사 시험에 기출된 바 있고요. 17년 법무에서 출제가 되면서 다시 중요 쟁점으로 떠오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로기준법 제9조 같은 경우에는 영리로 타인의 취업에 개입이라는 쟁점이 주요 쟁점이고 아마 모든 강사님이 이 쟁점을 다루고 있습니다. 구조를 암기하실 때 중요한 점은 구조에는 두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는 영리로 타인의 취업에 개입하는 것과 중간인으로서 이득을 취득하는 행위가 있는데요. 보통 문제는 전자인 영리로 타인의 취업에 개입하는 것이 나오지만 일반론을 서술하실 때 중간인으로서 이득을 취득하는 행위 모두 기재하셔야 한다는 점만 주의하시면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구조를 암기하실 때는 법조문을 보시면서 법조문을 그냥 쪼개가지고 쪼개시면서 외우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누구든지 법률에 의하지 아니하고는 영리로 타인의 취업을 개입하고 중간인으로서 이득 이렇게 해서 나눈 다음에 그 밑에서 그 판례를 쫙쫙쫙 서술하실 수만 있으면 돼요. 그래서 구조는 꼭 조문을 보시면서 함께 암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걸 영상을 촬영으로 이제 제주도로 떠납니다. <laughs> 다음 영상은 제주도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